이곳은 부산광역시 덕천동, 맛있는 음식을 준비하는 주민들의 손길이 분주합니다. 여긴 철쭉행복마을 나눔밥상 건물인데요.
홀로 끼니를 때우는 지역 주민들에게 건강한 밥상 문화 공동체를 형성하기 위하여 복권기금으로 조성된 공간입니다.
매주 3회 주민들이 한마음으로 운영하는 점심 나눔 행사. 덕분에 이웃 간 사랑은 더 커졌습니다.
노인들 집에 있으면 밥 못 먹잖아. 근데 요 오면 10시 먹으면 밥 반찬도 맛있고.
고맙지. 이런 일을 아무나 하는 게 아니라고 보거든, 우리.
마을은 지난 2011년 행복마을 만들기 사업으로 공동체의 씨앗을 처음 심었는데요. 주민공동 텃밭을 통해 이웃들이 얼굴을 맞대며 소통할 창구가 열렸고, 이후 반찬가게 운영 수익금은 나눔 밥상을 비롯한 공익사업으로 선순환되고 있습니다.
텃밭을 하고 반찬 가게를 하면서 이 어르신들을 접해본 결과 이 밥상을 계기로 해서 다 나오시게 되시고 지금 굉장히 많이 밝아지신 분들도 많거든요.
주민들이 만들어가는 행복한 마을, 더불어 행복한 세상 만들기 앞으로도 계속됩니다.